최인호TV 1분 논평입니다. 자유한국당 대변인 민경욱이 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이로써 민주당은 소중한 전략자산 하나를 잃게 되었습니다. 민경욱이 누구입니까? 하루도 빠짐없이 망언을 쏟아내서 건전한 양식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속을 거북하게 만들었던 존재 아닙니까? 인간으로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망언 발언들을 즐기던 망언 변태 성애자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민경욱이 자유한국당 지지율 하락에 기여한 공로는 참으로 지대합니다. 자유한국당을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 모인 집단, 쓰레기 집단이라고 확신하도록 만들어준 게 바로 민경욱입니다. 이런 전략자산을 잃었으니 애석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너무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게 어디 민경욱 혼자만이 가진 능력이겠습니까? 자유한국당에는 민경욱과 같은 능력을 갖춘 민주당 전략자산이 수두룩합니다. 민주당의 전략자산 집산지가 바로 자유한국당입니다. 그리고 그 자유한국당을 이끄는 황무지 대표, 나대지 원내대표 자체가 민주당의 소중한 전략자산입니다. 쓰레기 더미가 대류작용을 일으켜서 밑에 있는 쓰레기가 위로 가고 위에 있는 쓰레기가 밑으로 간다고 해서 우리가 애석해야 할 필요는 없겠죠. 쓰레기는 뒤섞어도 쓰레기입니다. 쓰레기는 뒤섞을 게 아니라 깨끗이 쓸어내야 하는 존재입니다. 다가오는 총선에서 매국 쓰레기들을 깨끗이 쓸어내서 깨끗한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국회를 청정지역으로 만들고 이를 통해 완전한 국회 국산화를 달성합시다. 감사합니다.